D도 같죠. 그죠? 어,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, 이등변 삼각형 정리에서 꼭지각 여기 이의 이등분선, 여기 여기도 여기도 어떻게 된다? 어, 이등분선 어, 같아요. 각도 같아. 그럼 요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. 어, 요거 두 개 합동이죠? 어, 그때 제가 예전에 이등변 삼각형 할 때 다 설명드렸어요. 어, 합동이기 때문에 선분 비지하고 디지하고 같아요. 어. 선분 비지는 선분 디지랑 같습니다. 어, 보이시죠? 음. 자, 같아. 그러니까 이거 뭐 몇 센치 이거? 오를 반으로 나누면 이분의 오죠? 어, 이분의 오. 요렇게 여러분들 쓸 수, 뭐 이 점 오라고 쓰셔도 되고, 요렇게 여러분들 알 수가 있다라는 거야. 아, 그럼 여기가 이분의 오네. 우리가 뭐 구하네? 이지 구하는 거죠? 여기 이지. 어, 이분의 오 대 이지는 사 대 삼 하면 되겠네.